17번 볼게요. 지금요, 전체 뭐가 있냐면 어른 어린이 5명이에요. 그치? 근데 얘네가 놀이기구 탈 건데 앞줄 2개, 뒷줄 3개가 있는 거야. 자리도 총 5개지. 근데 어린이가 어른과 반드시 같은 줄에만 앉아야 돼. 자, 5명이 모두 놀이기구에 앉을 수 있는 방법은 5명 다 앉아봐. 5팩토리얼이지. 근데 만약에 여기에 어른이 2명이 앉거나 이렇게 앉거나 이렇게 앉거나 여기 이렇게 앉거나, 자, 이런 식으로 되면은요, 한 줄에 어른들만 들어가게 돼요. 근데 반드시 어떻게 하래? 어린이가 어른과 같이 앉아야 된다고 했거든요. 그러면 이 전체 가지수에서 앉을 수 있는 전체 가지수에서 빼주면 되지 않을까? 같은 줄에 앉아 있는 경우를. 자, 그럼 봐봐. 첫 번째, 여기에 어른이 앉았어. 그럼 몇 가지예요? 두 가지죠. 그쵸? 여기 2팩. 그럼 여기에는 전체 어린이가 앉겠네. 3팩. 자, 이거 가지수야. 그럼 2팩과 3팩에 대한 곱에 대한 표현. 이거 일단 빼줄 거고요. 또 빼줄 수 있는 경우는 이 세 자리 중에 두 자리 선택을 해서요. 세 자리 중에 두 자리 선택해서 그 두 명을 자리 배열하는 거죠. 돼요? 그럼 이게 바로 누가 돼? 3P 2야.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지. 남아있는 한 병과 앞줄에 있는 두 명에 대한 표현이 있을 거니까, 그치? 아니, 뭐지? 어린이가 3명이었으니까 뒤에 어린이 한 명 타야 되고 앞에 어린이 2명 앉힐 거니까. 그러면 여기는 마찬가지 뒤에도 아이들끼리 몰아서 자리 배열해서 앉을 수 있는 거죠. 그쵸? 자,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얘는 꼴에 대한 표현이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이거 두 개 곱한 꼴이니까, 자, 얘에서 이것도 빼줘야 되는 상황인 거야. 자, 5팩토리얼은 얼마야? 720에 6이니까 120이거든요. 자, 얘 120이야. 120에서 빼줄 거야. 누구를? 얘 먼저 뺄게요. 자, 2의 값 곱하기 3 곱하기 2에 곱하기 1에 대한 표현 가면은 12가지 되나요? 자, 12가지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빼줄 건데요. 3 곱하기 2에 대하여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곱해져서요. 6이고 6이라서 얼마? 36가지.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해줘? 더해서 빼주면 되는 거야. 그럼 끝나. 따질 게 없잖아. 8, 48을 120에서 빼주는 거지. 그러면 2 나오고 4, 6, 7, 8, 82? 아니 4, 6, 7. 미안해. 72. 이렇게 나오겠네요. 됐죠? 자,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게 우리가 뭐 조금 쉽게 다가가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요. 자.